얘들아, 2005년이면 너네 몇 년생이지?
2007년.
2007년생이야? 미쳤어. 거의 그 뭐랄까 이거. 할 말이 없어지네. 2005년, 2007년. 자, 쌤이 05학번이거든? 대학교 다닐 때 니들은 없었네. 그지? 자, 그때 나왔던 문제인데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뭐 2학년 때 모의고사 내용이지만 29번이라고 해서 번호대 때문에 쫄지 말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진짜 별거 없거든요. 우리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해보자. 솔까 요 정도 나오면 이것도 없어 심지어. 보통 우리 어떻게 풀어? 이렇게 풀잖아. 는기에 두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냥 바로 A는 얼마야? K 2분의 1제곱. B는 얼마야? K의 3분의 1제곱. C도 얼마야? C는 K의 4분의 1제곱이야. 여기까지 문제 없지? 근데 문제에서 이런 말을 했어. 1이 아닌데 전부 다 자연수예요. 누가? 얘가. 얘가 다 자연수예요. 요 얘기야. 근데 똑같은 수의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거듭제곱을 했는데도 ABC는 자연수래. 그러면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내가 찾는 그 K는 여러 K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뭐한 거? 작은 걸 찾아달래. 그치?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봐. K가 지금 어쨌든 너희가 찾아낸 수 중에 제일 작은 거 필요하지만 그 P, K 어떤 수의 범위에서 찾게 돼야 되는 게 맞아? 자연수에서 찾아야 돼. 아, 그래야 자연수가 되지. 물론 쌤 이거 유리수일 수도 있잖아. 그래, 그 유리수에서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제곱에서 ABC 찾는 거 가나가나 치자. 근데 어느 범위에 있는 수, 자연수 범위에 있는 수에서 찾는 게 조금 더 빨리 찾아지지. 당장 문제 이해를 위해서. 그러면 똑같은 K야. 다 거듭제곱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제곱 해놨어. 자연수가 돼야 돼. 수는 작아야 돼. 그럼 분명히 이거는 2의 물음표 제곱, 3의 물음표 제곱 요런 형태로 들어가서 얘네들과 만나서 여전히 자연수가 돼야 돼. 근데 제가 지금 쓰다가 말았지만 이런 식으로 써지게 되면은 오히려 점점 큰 수가 발견되지. 제일 작은 수를 발견하려면 어느 수에서 찾아줘야 돼? 요쯤에서 찾아줘야 돼. 답 나왔어. 저 물음표 누구 들어가야 돼? 저 물음표에는 보고 계신 4와 3과 2의 무슨 수? 최소 공배수 누구야? 바로 12야. 그럼 2의 12제곱 들어가면 A 나오고 2의 12제곱 들어가면 B 나오고 2의 12제곱 들어가면 C 나옵니다. 여기에 어설프게 3의 또 다른 거듭제곱을 곱해서 들어가 버리면은 수만 커져. 그치? 수만 커진 효과가 나기 때문에 최소로 물어봤기 때문에 제일 작은 소인수를 거듭제곱한 식의 형태로 찾아주시면 돼.
이게 내가 더 평소에 말하는 좋아하는 대입해가면서 푸는 어떤 그 생각을 토대로 해서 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는 문제야. 이미 다 나왔네요. 그래서 P는 2의 12제곱이고 대입해서 그냥 로그 연산하시면 돼요. 딱 거기까지. 그치? 혹시 뭐 다른 생각이거나 또는 왜 이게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이따 또 얘기 나눌게요.